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는 리뷰 시성비입니다. 게이밍 의자를 선택하는 일이 만만치 않은데요. 특히 장시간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들에게는 목과 허리를 제대로 지지해주는 의자가 필수적이죠. 이런 의자를 찾는 과정이 까다로울 수 있는데 그 고민을 덜어드리고자 합니다. 시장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높은 평점과 긍정적인 후기를 자랑하는 게이밍 의자들 중 특히 10만원대 합리적인 가격대에서도 우수한 선택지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현재 게이머의 선택은 제가 엄선한 제품에 몰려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추천한 제품에서 고르시는 게 무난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아끼세요. 추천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인 에이픽스 울프의 GC201FR 컴퓨터 게이밍 의자는 10만원대 중반 가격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적인 기능을 자랑합니다. 이 의자는 180도 조절 가능한 등받이 기능으로 영상 감상이나 휴식 시에 이상적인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높낮이 앞뒤 슬라이드 각도 폭 조절이 가능한 팔걸이와 추가된 발판은 사용자에게 맞춤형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프리미엄급 헤드 쿠션과 허리 쿠션은 목과 허리를 부드럽게 지지해주며 고강도 강철 프레임과 콜드폼 내장재 사용으로 내구성을 강화했습니다. 클래스 4등급 가스 스프링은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조절 가능한 팔걸이와 등받이는 선호에 따라 유동적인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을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또한 얇은 쿠션감은 바른 자세 유지에 도움을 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큰 바닥 쿠션이 일부 사용자에게는 발바닥이 공중에 뜨게 해 불편함을 줄 수 있다는 단점도 지적됩니다. 두 번째 제품인 제닉스 아레나 x 제로 게이밍 의자는 10만원대 후반에 위치하여 구매평만 1000개 이상 달린 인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메탈 프레임을 사용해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클래스 4등급 가스 스프링의 장착으로 안정성과 내구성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표면은 고품질의 PU 가죽과 PVC 가죽으로 마감되어 스크래치에 강하며 최대 180도까지 조절 가능한 높이로 편안한 휴식을 가능하게 합니다. 쿠션감은 매우 부드럽지 않을 수 있지만 허리와 목 지지는 사용자에게 적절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작은 팔걸이 그리고 큰 체형의 사용자에게는 약간의 불편함을 줄 수 있다는 점이 단점으로 지적됩니다. 세 번째 제품인 제닉스 아레나 TYPE-1 게이밍 의자는 국내 게임 애호가들 사이에서 높은 인기를 끌며 구매평만 4,000개 이상 달린 스테디셀러 제품입니다. 기본 제공되는 목 쿠션과 허리 쿠션은 장시간 사용에 따른 목과 허리 부담을 경감시켜주어 필수적인 지지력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의자의 마감 처리는 내구성을 강화하여 오랫동안 사용해도 변함없는 견고함을 보장하며 일상적인 사용에 의한 마모나 손상을 견딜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매끄러운 이동을 지원하는 고강도 폴리아미드 휠은 바닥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원활한 움직임을 보장합니다. 팔걸이는 사용자의 키와 선호에 따라 조절 가능하여 개인별 맞춤 설정을 가능하게 하며 팔과 어깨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180도까지 조절 가능한 틸팅 기능으로 의자는 사용자에게 다양한 편안한 자세를 제공합니다. 또한 우측 하단에 위치한 조절 레버는 의자의 높이와 좌판 틸팅을 쉽게 조정할 수 있게 해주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더합니다. 이 제품은 탄탄한 기본기와 사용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무난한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빅트랙의 베이직 게이밍 의자는 가성비가 뛰어나 판매량이 높은 제품 중 하나입니다.
10만원대보다 저렴한 제품이지만 10만원 제품과 견줄만한 제품력과 굉장히 판매량이 높은 제품이라 추천 목록에 넣었습니다. 먼저 견고한 가스 스프링 구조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해도 내구성과 안정성이 유지됩니다. 등받이와 팔걸이가 함께 기울어지는 특별한 틸팅 기능으로 사용자에게 맞춤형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최대 120도까지의 기울기는 일부 사용자에게는 다소 불편할 수 있습니다. 좌판 높이 조절 기능으로 모든 사용자에게 개인화된 편안함을 보장하며 유리 섬유 소재의 오발 베이스와 나일론, 폴리우레탄 바퀴는 내구성을 강화하고 조용한 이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고밀도 PU폼 시트는 장시간 앉아있어도 형태 변형 없이 편안함을 유지하며 탈부착 가능한 허리와 목 쿠션은 경추와 요추를 효과적으로 지지해주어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조절이 가능합니다. 막 쓰기 좋은 가성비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